네, 안녕하십니까. 영주 저 행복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주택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도로 사정은요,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좋아요. 예, 일단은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보자. 참 소나무가 멋지게 생기셨죠? 여기는 법전면입니다. 법전면이고요. 여기 지금 네, 이 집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은요, 대지가 90평이고요. 나머지는 밭으로 돼 있어요. 밭으로 돼 있는데 그렇게는 이제 570평이 밭이고 마구 합쳐서 660평입니다. 주택은 허가난 부분은 한 10평으로 돼 있고요. 달아내 가지고 한 20평 정도 됩니다. 예, 조립식으로 지어놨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쭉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소나무가 너무 멋있죠? 쭉 한번 저쪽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옥수수도 심어놨고, 아우, 그건 묻혔다. 에이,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. 비닐하우스 옆에 저쪽에 검은 비닐이 있는 데가 경계선입니다. 저쪽에.
저 차 뒤쪽이 경계입니다. 저 비닐하우스 앞에 그 밭이 있죠? 예, 예. 밭. 예. 예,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. 네, 일단은, 예, 고맙습니다. 연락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